르르르랄라. 어, 저거 뭐지? 으아아아아. 날 상대할 수 있다 생각해? 난 티라노다. 티라노처럼 안 생겼구만요. 하지만 안 생겨 보이죠. 티라노는 맞아, 맞아. 이야, 이야, 이야. 이리 와. 야, 이거는 고기로 태워 먹어. 안 돼! 이게 누구냐? 내가 찾아먹을 고기가 나타났군. 아, 이제 물어야겠다. 아, 안 물어지네? 아무튼 여기에다가 담아서 여기에다 불꽃 켜야겠다. 뭐 불꽃? 안 돼. 니도 안 돼. 으아, 내가 최강자다. 또 고기 같은 거 없나? 공룡들이 진짜 많군. 가서 지켜봐야겠다. 아니, 쟤네도 감옥에다 까둬야겠다. 후! 어이어이어이! 내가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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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시시한데 더 많이 쓰러뜨리고 더 많이 감옥에 가두고 싶었는데. 야, 그러면 감옥이 가득 차잖아. 그러면 조금만 놔야겠어. 아. 여기에다 우와! 와! 와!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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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또 없나? 얘 가져가야겠어. 아, 유어, 마지막으로 뭘 놓을까? 이걸 놔야겠다. 와, 무거워. 하지만 나한테 가볍지. 뭐야, 이거 안 들어가네? 이거 안 들어간대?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우와! 또 어떤 사냥을 해볼까? 좀 휴식 좀 해야겠다. 아파. 얘들아, 괜찮아? 야, 우리가 살았어. 우리가 어떻게 산 거지? 나도 몰라. 살아서는 다행이지. 우리 둘이 살았어. 우와! 어디 목 졸았어? 미안해. 미안해. 안 돼. 내가 죽어. 잠깐!
내가 그걸 먹잇감으로 가져갈 줄 몰랐쥬? 니네 살아있었어? 죄송해요. 죽을게요. 아, 와. 이 고기를 가져가야겠다. 오늘 기분 엄청 좋군. 왜 안 들어가지? 됐다. 으아하하하. 아, 조금 누워있을까? 아, 편안하다. 얘들아, 니네 죽었니? 디스트를 토르레스가 죽은 건가? 아니네. 그냥 자고 있는 거네. 이걸 어째. 아무튼 난 도망가야겠다. 아! 근데 쟤 뭐 하는 거야? 잠깐만. 뭐 하는 짓이야? 드르르, 저기 공룡이 있어. 저기 디스트로사우루스 내가 지켜줘야겠다. 이야, 밀밀. 아니 왜 밀쳐요? 저 위험하고요. 진짜요? 전 친해지려 한 건데요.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지롱. 네. 그러면 제가 도전할까? 아니야. 어떡하지? 이거 어디에다 놓지? 냄새를 맡. 일어났다. 으악. 오랜만에 여기 고기가 있네. 가져가야지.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해. 이제 아무것도 없나? 야! 야! 아, 아프다. 하지만 나도 포기하지 않아. 내가 복수하겠어. 야! 꼈네. 살려주세요. 나 혼자서 나올 수 있겠다. 아싸! 야, 야. 아. 난 포기하지 않아. 아! 내가 이겼지롱. 예, 예, 얼른 고기를 태워 먹어야겠다. 아. 응? 내가 그걸 먹고 싶어서 그런데 내가 먹을게. 안 돼! 안 돼! 내 고기!
오늘 최고의 날이다. 하아아아아. 아하하. 아우, 졸리다. 좀 누워있어요. 야, 공격을 해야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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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졸이야. 아, 내 꼬리가 부서진 것 같아. 아, 아, 왜, 니는 왜 맨날 나만 쫓아다니는 거야? 집에도 오고. 내가 닐 사랑해서 뭐니 변태야? 내가 이겼나? 어? 거기다. 아, 네! 전 살아있어요. 아, 안 돼. 뭐야, 카르노까지? 그건 좋지. 하지만 감옥은 싫다고요. 엄마! 제가 이겼습니다. 좀, 아, 배가 아프군. 화장실 좀 다녀올까? 아니, 할 시간 없어. 그냥 오줌 싸면 되니까. 좀 잘 있을까? 얘들아, 괜찮아? 잠깐만. 와, 다 죽어있는 거? 아, 닌 살아있다. 닌 살아있다. 누가 나 건든 거지? 아니, 제가 살아있는지 살펴보고 있었죠. 네가 왕이냐? 아니요. 그렇다고 날 만지는 게 아니야. 당신도 왕 아니면서요. 내가 이겼군. 이 정도면 디스트로토로레스를 이길 수 있겠나? 근육이 엄청 퍼지고, 부아! 내 근육은 산보다 더 큰 것 같군. 아무튼 디스트로토로레스 살펴보자. 깨날까 말까. 그냥 더 자야겠다. 이 상황에서 잠을 자고 있다고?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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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아, 너무 무거워, 내 뿔. 나한테 다가오지 마! 으아! 하지 말라고! 야! 거기다, 거기. 으아, 좀 누워있을까? 나 큰일 날 뻔했다. 어디로 갈까? 그래, 생각해보니까 내 아들이 사라졌다. 잠깐만. 아, 저기 있다. 아들! 어? 뭐지? 왜 두 마리지? 일어나봐.
아빠 왜요? 아빠 왜요? 아, 네가 가짜구나. 왜요? 네가 로보트잖아. 이거 어디다 놓을까? 그래, 그냥 버려야겠다. 아들, 드디어 찾아. 네? 야, 고기 아니야, 고기 아니야. 안 돼. 내 아들, 안 돼. 안 돼, 내 거 내놔. 안 돼. 안 돼. 감옥에서 나. 괜히 아들 깨웠군. 하지만 저기 있어서 위험했잖아. 뭐 내가 잘한 거지? 얘네들도 버려서 깨끗이 만들어 볼까? 요. 얘네도 효. 얘는 어쩌지? 나 아직 살아있었군. 말도 안 돼. 내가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공룡인 거 몰라? 우와. 이것도 버려주고, 이제 어디로 가볼까? 이젠 쟤랑 대결도 할 수 있겠어. 닌 여기 또 왜 왔냐? 내가 당신을 무찌르기 위해서. 나를 왜 무찌를 거니?